반갑습니다. 예, 정견 발표는 세칙 제이십 조 일 항 의거하여 순서는 일괄적으로 추첨에 결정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청명, 이음 순으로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견 발표 시간은 총 십 분을 초과할 수 없으며 유세 시간이 총 십 분을 초과할 시 앰프의 전원을 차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견 발표 시 선거인단 분들은 무대를 제외한 모든 장소에서 현수막, 피켓을 사용할 수 없으며 모든 선거운동이 전면 금지됩니다. 또한 다른 후보 유세 시 선거운동으로 판단될 수 있는 모든 행위에 경고 조치가 가능합니다. 어, 청명 후보 측부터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농협대학교 제육십사 대 총학생회장 정후보 조성인입니다. 먼저 귀한 시간 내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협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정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농협대학교는 처음부터 특별한 공간이었습니다. 어, 원래는 다른 학교에 다니고 있었지만 여러 진로 고민 끝에 보다 현실적인 대안으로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생략했지만, 어, 그 과정에서 꽤나 힘든 시간을 보냈기에 농협대학교 입학이 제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입학 당시에, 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스스로를 바꿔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원래 저는 매우 내성적이고 가만히 있는 것을 좋아하는 조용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입학 후에 용기를 내어 반대표에 도전하고 여러 학교 행사에 참여하면서, 어, 다양한 협우님들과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몰랐던 저의 모습을 발견했고 학교 생활 속에서, 어, 큰 소속감과 고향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학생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저와 함께 성장하는 총학생회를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이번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 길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희 청명을 통해 학교가 한 걸음 더 성장하는 모습을 꼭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저 자신 또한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실행력입니다. 어, 공약은 멋진 말로만 끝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한된 예산 안에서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하면서도 협우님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공약이 무엇일지 깊이 고민했습니다.
어쩌면 눈에 바로 띄는 공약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우리 학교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며 시간이 걸리더라도 확실히 수행할 수 있는 공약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엘엠에스의 어플화입니다. 어, 지금 협우님들은 그 모바일로 엘엠에스를 이용하실 때 크롬이나 사파리 같은 브라우저를 통해 우회 접속을 하시는 불편을 겪고 계실 겁니다. 이를 앱 형태로 엘엠에스를 구현한다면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고 쉽게 엘엠에스에 접속하고 학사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으로 내걸기 전에 학교 디미처에 삼, 사 회 정도 방문하여 엘엠에스 어플화의 실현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학생들의 수요가 충분하다면 추진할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물론 시간과 예산이 꽤나 많이 소모되는 공약인 만큼 올해 당장은 이미 예산안이 편성되어 있어서 힘들지만 내년 예산에 학생 혁신 사업으로 이 공약을 넣고 자체 앱 개발 혹은 코스모스와 같은 시중 플랫폼을 활용하는 방안을 통해 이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 당선이 된다면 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실시하고 이를 토대로 디미처와 협업하여 단계별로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진행 과정은 투명하게 공개하고 협우님들의 의견을 반영하며 진짜 학생 중심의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은 협대인의 밤 개최입니다. 저는 총동문회가 주최한 한마음 체육대회와 라쿠아에서 진행한 두레 오픈 등 졸업생들이 함께한 행사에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평소에는 졸업생들과 교류할 기회가 많지 않았기에 그 자리에서 선후배가 한자리에 모여 함께 웃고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 기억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졸업생과 재학생이 한데 어울려 협으로서의 정체성을 이어갈 수 있는 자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학생과 졸업생이 함께 소통하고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협대인의 밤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협대인으로서의 자부심을 다시금 느끼고 세대 간의 연결을 더욱 단단히 하여 <clears throat> 다시 세대 간의 연결을 더욱 단단히 이어가고자 합니다. 이 행사는 단순한 축제가 아닙니다. 졸업생과 재학생이 함께 참여해 진로와 학교 생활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나누고 선후배 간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자리로 만들고자 합니다. 졸업생의 경험이 재학생의 방향이 되고 재학생의 열정이 졸업생에게 다시 영감을 주는 그런 진정한 교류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은 생활복지 및 환경 개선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재학증명서 발급은 교내 기기를 이용할 시에 오백 원, 정부 이십사를 끼고 인터넷으로 발급할 시에는 천오백 원이라는 비용이 소모됩니다. 학생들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위해 현재 유료로 발급되는 재학증명서의 무료화를 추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작은 복지부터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학생 중심의 행정을 실현하겠습니다. 또한 농촌 사랑관 앞 주차장의 경우 현재는 차선이 없어 차량들이 제각각으로 주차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간단하지만 실효성 있는 로프 차선 설치를 통해 더 많은 차량이 공간 대비 질서 있게 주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농협대학교는 특성상 기숙사생들과 자취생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 주변의 학우들을 보며 처음 입소할 때 수건이나 세제, 욕실용품 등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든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활 필수품을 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동 구매할 수 있는 복지 제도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어, 생협과 협업하여 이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 공약을 통해 어, 협우님들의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실질적인 복지 향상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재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입니다. 지금은 자기 피알의 시대입니다. 이에 맞춰 모의 면접 대회나 심포지엄 등 학술제를 확대 개최하여 학생들의 실질적인 경험을 쌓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졸업인증 자격증 플랫폼을 구축하여 같은 자격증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서로 연결되고 스터디를 구성해 학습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단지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에만 머물지 않고 학생회가 주도적으로 이를 이끌며 달성률을 높이겠습니다. 아울러 수요가 많은 자격증 과목에 대해서는 학교 측과 협의하여 응시료 일부 지원 방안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협우님들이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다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협우님들과의 지속적인 소통 강화입니다. 어, 학생회는 언제든 협우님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상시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고 월 일 회 건의사항 설문을 통해 의견을 수렴하겠습니다. 또한 학식당 운영감사를 학생회에서 하여 협우님들의 목소리가 학식당 운영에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장학금, 학교 행사와 같은 주요 제도와 정보를 정리한 협과사전 게시판을 운영하겠습니다. 이러한 소통 창구를 통해 학생들의 모든 활동을 투명하게 공유하며 어, 협우님들 간 정보의 격차를 줄이고 협우님들의 의견이 학교 변화의 출발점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생각하는 총학생회는 혼자서 이끌어가는 조직이 아닙니다. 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함께 움직이는 팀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소통과 책임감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생각합니다. 함께 일하는 모든 임원들이 각자의 강점을 살려 학생을 위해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이끌겠습니다. 어, 끝으로 어, 개미는 자기 체구에 비해서 큰 힘을 내는 곤충으로 유명합니다. 물론 저 또한 이 학교 내에서 일개 한 명의 학생에 불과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큰 힘을 내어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학교가 발전할 수 있도록 이끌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뭐 재밌는 사람도 아니고 뭐 인기가 많은 사람도 아니지만 차갑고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어, 협우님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작은 불편부터 하나씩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어, 학교가 바뀌는 과정을 함께 보면서 우리 모두가 자랑스러운 농협대 학생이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함께 나아가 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지, 질문 있으면은 받겠습니다. 네, 없으시면은 이것으로 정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이음 측 후보 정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학 생활의 모든 순간을 잇다 제육십사 대 이음 총학생회 선거운동 본부 정후보로 출마하게 된 홍경기라고 합니다. 어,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협우분들, 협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저희 이음이 이어갈 농협대학교의 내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농협대학교에 다닌 지난 일 년은 서로를 알고 함께 성장하는 학교라는 것을 몸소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협우들 간의 관계는 끈끈했고 협동의 가치가 자연스럽게 스며든 곳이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적은 재학생 수, 그린벨트로 묶인 캠퍼스, 제한된 예산 등의 이유로 다른 학교에서는 당연히 누리지 못하는 복지를 아, 다른, 당, 죄송합니다. 당연히 누리는 복지를 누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음은 작지만 더 따뜻한 학교, 협우 한 명 한 명이 체감할 수 있는 복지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생활복지 분야입니다. 최근 물가가 너무 올랐습니다. 식비나 생필품 구매 부담이 학생들의 생활비 부담이 현실적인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음은 천원 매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경기도에서 올해 처음 시행한 대학생 복지 사업으로 협우들에게 필요한 생필품이나 먹거리 등을 단돈 천 원에 제공하는 비영리 매점입니다.
저희는 학생회관에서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운영을 계획하고 있고, 어, 이를 위해 교학처로부터 공간 대여 등의 협조 약속을 받았습니다. 어, 또한 박정철 교수님께서 생협과 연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와주신다는 말도 전달받았습니다. 이를, 위-, 이를 통해 협우들의 경제적 부담 완화가 실제로 체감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캠퍼스 문화입니다. 우리 학교는 규모는 작지만 그래서 더 끈끈한 공동체 문화를 만들 수 있는 환경입니다. 기존의 e스포츠 대회는 피씨방에서 진행되었기 때문에 참여자가 아니라면 참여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산관 오프라인 경기 방식의 이음 e스포츠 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에프씨 온라인과 같은 인기 종목을 선정해 전문 e스포츠 업체를 섭외하고 장비, 해설, 중계 시스템을 갖춘 진짜 대회로 만들 생각입니다. 직접 대회를 참가하지 않아도 관람과 응원이 가능한 농협대학교만의 새로운 문화생활 컨텐츠를 만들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멘토멘티 프로그램 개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학교 멘토멘티 프로그램은 협우들의 인적 네트워크 향상을 위해 운영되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활동이 형식적으로 이루어지거나 혹은 실질적인 교류 없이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희 이음 총학생회에는 이 프로그램을 단순한 선후배 만남이 아니라 실제 도움이 되는 관계 형성의 장으로 개선을 위해 세 가지 개선 방향을 제시합니다. 첫째, 학생들의 성향이나 목적을 반영한 맞춤형 팀 매칭 시스템을 도입해서 처음부터 팀 결속력을 높이겠습니다. 둘째, 멘토 이 인 체계를 만들어 멘토의 부담감을 완화하여 운영의 안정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셋째, 현직자, 현직, 현직자와 연계한 질의응답 시스템을 도입해서 멘토와 멘티 모두 실질적인 진로에 대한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개선을 통해 신입생은 빠르게 학교에 적응하고 선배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모든 협우들이 이어지는 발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천원 매점, 이음 e스포츠 대회, 멘토멘티 프로그램 개선 이외에도 생활, 문화, 학업, 소통, 그리고 추억 이 다섯 가지 분야에서 구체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고민에 대한 저희 이음의 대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생활과 이음 프로젝트입니다. 자궁경부암 및 독감 예방접종 비용 지원, 생필품 공동구매 사업, 공유차량 제휴를 통해 협우 여러분이 실질 협우 여러분이 가장 현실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이 사업들은 단순히 제도적 복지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 밀접하게 닿아 있는 생활 속 변화입니다. 예방접종 지원을 통해 건강한 대학생활을 보장하고 생필품 공동구매를 통해 물가 상승의 부담을 완화하며 공유차량 제휴를 통해 이동의 제약을 줄여 작지만 분명한 생활의 질 향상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문화와 이음 프로젝트입니다. 학교의 문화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로 이어지는 디딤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음은 스포츠 경기 단체 응원전, 월릉제 축제준비 기획단 운영, 운영 등을 통해 협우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활기찬 캠퍼스 문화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학교와 이음 프로젝트입니다. 학교는 학생이 배우고 성장하는 공간이기에 저희는 협우 여러분의 학업 환경과 실무 역량 향상을 위해 지속적인 제안과 개선을 이어가겠습니다. 강의실 시간표 timetable 부착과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무상 제공 방안을 지속적으로 재탐색하고 건의함으로써 수업의 편의성과 학업 효율을 높이겠습니다. 네 번째는 소통과 이음 프로젝트입니다. 학생회의 중심은 언제나 학생의 목소리여야 합니다. 저희는 협우 여러분의 작은 소리 하나까지 놓치지 않도록 정기적인 의견 수렴과 피드백, 피드백 과정을 강화하고 더 투명하고 신속한 소통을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억과 이음, 즉 졸업식 행사 지원 프로젝트입니다. 인생 네컷 기기 대여, 졸업식 행사 실시간 스트리밍, 총장님 손편지를 동봉한 졸업증서 발송, 일 년 후 나에게 보내는 느린 우체통까지 이 모든 것들은 졸업생들이 농협대학교에서의 소중한 추억을 사회에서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작은 다리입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이 따뜻하고 아름답게 기억될 수 있도록 저희 이음 총학생회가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책임을 외치는 것이 아닌 뱉은 말에 책임을 다하여 항상 성과로 증명해온 사람입니다. 군 복무 시절 구십 킬로그램이 넘는 체중으로 분대장직 수행이 어려웠을, 어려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약 팔 개월간 하루에 오 킬로미터 이상씩 뛰며 약 십팔 킬로그램을 감량하였고 이를 통해 분대장직을 우수하게 수행하였습니다.
어, 이 경험으로 인해서 어, 대대장님께 그 표창도 수여받고 조기 진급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또한 학생으로서 학업에도 최선을 다해 전적대학교 졸업평균 삼 점 구오, 농협대학교 일 학기 성적은 사 점 이구를 받았습니다. 저는 주어진 일이라면 끝까지 책임지고 완성하는 사람이기에 학생회장으로서도 반드시 공약을 실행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밤하늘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혹시 본 적 없으시면 지금 이 시간이 끝나고 나가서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밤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내며 어둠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별들이 서로 이어질 때 우리는 의미를 담은 별자리를 만들 수 있고 그 별자리들이 모여 찬란한 은하수를 이루게 됩니다. 저희 이음 총학생회는 바로 그 은하수처럼 서로를 잇고 함께 빛날 수 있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작지만 따뜻한 변화, 그리고 협우 한 사람 한 사람이 농협대학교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학교, 그것이 바로 저희 이음이 이어갈 농협대학교의 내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농협대학교의 내일을 잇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가적으로 혹시 그 공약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질문 없는 것으로 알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후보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늦은 시간까지 참석해주신 우리 협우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내일이면은 오전 아홉 시부터 본관에서 투표가 시작됩니다. 어, 뭐 사실 뭐 저희 때도 그랬고, 어, 이게 학생회 선거라는 게 사실 물론 뭐 이렇게 일하겠다고 나온 뭐 저 같은 사람도 있고 지금 후보자들도 있지만, 학생들한테 학생회가 없다는 게 사실 좀 좋은 일은 아닙니다. 지금 타 학교 같은 경우는 비상대책위원회가 지금 제일 가까운 게 저희 중부대가 지금 그러고 있고, 어, 뭐 행사, 학생회가 사실 다른 학교는 뭐 행사 업체 같은 느낌일 수도 있지만, 어, 우리 학교는 진짜 교직원들 그리고 교수님들과 이어줄 수 있는 길이 학생회 말고는 사실 어려워서, 어, 뭐 무효표도 좋고 반대표도 좋고 찬성표도 좋으니까 오셔서 이제 본인의 권리를 꼭 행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일 선거가 끝난 이후에는 십칠 시 삼십 분부터 뭐 다산관에서 개표도 공개 개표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저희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정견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